이거 싫은데.
오케이, 백워터. 살인마 한 명, 살인마 한 명. 살인마 무서워요. 야, 심장 소리도 안 들린다고? 또 무서워지는데?
프레디다.
몽구야.
몽구, 오케이. 프레디 쪽 몽구.
나 따로 오네.
몽구는 걸릴 때까지 그냥 발전기 돌려주면 돼. 눈뽕 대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 아이고, 아이고, 이쪽으로 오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예. 예, 저한테 오겠죠. 예. 어그로 없어도 되겠죠? 예, 기절.
어그로 떴어.
아주 좋아요. 대다다가 있죠, 어차피. 예. 아이, 뭐, 이건 뭐, 익숙하죠. 익숙한 어그로죠.
뭐야, 이게.
예. 절대 안 죽죠. 아, 저한테 오겠죠. 저한테 오죠. 기절. 아, 정신 못 차리죠.
아, 저 사람 숨는 거 봐.
문이 어디로 뚫려 있냐면, 오, 잠깐만, 떨어졌다.
짝집이다.
와, 잠깐만. 데다드. 아, 그렇죠. 아, 데다드죠. 어허, 어허, 기절. 이건 눈뽕 해줘요. 아, 이건 눈뽕 해줘. 여기 아마 문이 뚫려 있을 거예요. 여기 안 뚫려 있다고? 여기 뚫려 있네요. 예. 이거 좀 빨리 누를 것 같은데. 어허, 이거 뭐, 어허. 예, 바로 넘어줘요. 예, 바로 넘어주고, 바로 내려가줘요. 바로 넘어가죠, 또. 예, 여기 판자 있겠죠? 통 넘어가줘요. 아하, 오호. 안되지, 안되지. 절대 안되죠. 아, 절대 안돼. 램법? 램법이다. 아.
아, 뭐야, 이게?
아.